아, 덕유산 놀러 왔습니다. 이렇게 강줄기가 좋네요. 음, 맑고 깨끗하네요. 물소리 들리시죠? 굉장한 청정지역이네요. 어, 머리 좀 식히려고 잠시 단체 일행들과 함께 왔습니다. 제가 제일 늦게 지금 출발하여서 이 환경을 보고 있습니다. 음, 맑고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낙하수가 이렇게 흘러내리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낙하수가 흘러내리고, 음, 이렇습니다. 아, 물이 맑고 깨끗하죠? 여기는 덕유산입니다. 무주 구천동인가요? 무주 구천동 덕유산 어, 입장에서 조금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게 전망대예요. 전망대 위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환경을 보시면 이렇고 나무도 이렇게 굵직하고 음, 낙하수가 물이 내 앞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복도 술술, 재수도 술술, 복, 건강도 술술, 좋은 운도 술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고 뜻한 바 모든 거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참 맑고 깨끗합니다. 모든 좋은 운이 나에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소원 이루어 주십시오. 제 소망하는 일 이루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